일단 미드에 자르반이 보였어요.
예.
그래서 bottom을 좀 더 세게 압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맵도 top 쪽에서 그냥 밀고 나왔고.
오!
방금 끌려왔었고.
오늘 린다랑 심한 린다랑 쫓아가다
린다랑!
린다랑!
아까 전면 뽑아놨잖아요, 말랑이!
예. 예.
예.
이전 게임들은 8대
네.
자, 아,
2였으니까.
아이고, 이게
예.
예.
터지진 않았습니다.
예.
그리고
그리고 베인 브라움은 합류가 좀 늦어요.
네.
자,
빨리 먹고 빠져야죠,
Burst,
전령, 전령, 전령!
진에어.
burst, burst,
네.
말랑!
여기까지 와서 쳐야죠.
말랑!
burst. 일단 쫓아내면서 압박하면서
네, 자신감 있게, 자신감 있게. 막다.
일단 먹고
네.
예, 다음 기차.
역시야.
갈리오가 왔기 때문에
말랑은 전사.
네.
한타는 끝났어요.
아, 린다랑. 하지만 아, 전멸. 쫓아가서 아이고.
예, 그냥 시간을 끄는 의미라고 봐야겠죠. 어차피 죽습니다.
아.
전령을 먹긴 먹었어요.
그렇죠.
와!
근데 아니 린다랑.
아니 린다랑! 방금 좀 묘했거든요?
그렇죠.
상대가 점멸 없어요.
네, 그러면
창이 들어가진 않았고요.
예.
예, 오, 격렬하게 정합니다, 엄티.
그래서
아, 예.
자, 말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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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팔매 돌팔매. 여기서
네. 예.
아, 길을 막아버리는데요.
그러니까 KT는 베인 너 점멸 없지?
자, 루트가 빠져나갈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됩니다.
아! 좀 빨리 빠질 걸 그런 생각을 했을 것 같고요.
예.
린다랑 맞아.
이제 너만 망가뜨리면 되는구나.
린다랑은 3명은 필요해.
네. 아, 이게 창 점멸 없거든요, 린다랑.
네, 비디디가 왔어요.
빠졌어요. 아,
help가 없어요. 비디디.
아, 그리고
종류죠.
그렇죠.
베인
위에서 아래로 내리면 스노우볼이고 흘러내리는 거고.
그렇죠. 아.
루트 아직 2death는 안 됩니다.
오.
이게 또 전문 용어로 우리 베인 나왔을 때 꼬였을 때 패턴. 그러면 한번 예, 포탑 끼고 근데
다 들어가서 타워도 있다. 그리고 말랑 말랑.
그리고 앞으로 던지겠죠? 다시 또 스킬
예.
네, 아직 안 끝났다.
들어가고요. 아, 예. 그래도 잘 버텼어요, 진에어.
네, 또 린다랑의 도발로
도발!
와, 제니 눈꽃!
찢어버렸어요.
눈꽃.
눈꽃한테 바랬던 게 이런 거예요.
그렇죠!
네, 스맵도 와요.
그리고 그러면 오래 버텼어.
네, 니네 빠져라.
이제는 내놔. 예.
네, 루트 전멸.
그리고 한타?
아, 또 예. 자, 프로이 막을 수 있는 거.
근데 위에 말랑. 예. 일단
말랑 없어졌고요. 린다랑 부활.
그래도
아, 예.
쫓아가서
어? 네.
아, 근데 한 명 잡질 못했습니다. 진에어 입장에서는 말랑은 전사.
그렇죠. 크게 하려는 듯한 느낌인데.
뭐 나와주는 거예요?
근데 이게
이게 2차 중심으로
예.
아, 근데 베인 이렇게 노골적으로
수성인가요, 이게?
예.
나오면은 상대가 눈치챌 만도 한 것 같은데요.
예. 얼마나. 자, 도발!
옆구리?
루트!
아칼리 오기 전에 먼저 끊겠다?
네.
자, 길을 막아서.
근데 아칼리가 와요. 그리고 이렇게 되면
자, 린다랑 죽고요.
그리고
루트가 베인이 많이 꽂혔어요.
이게 그 생각을 한 것 같아요. 진에어 입장에서.
도발!
예.
아오, 베인 죽고.
다 쓸린 거 어쩔 수가 없죠, 이거.
이미 격차가 많이 벌어져 있었고요.
그리고 베인 구인수는 나와야죠. 어? 다시? 칼리 너 점멸 없지?
다시 한번. 네.
근데 뭐 상관이 없어요.
말랑이.
불사신 칼리스타예요.
와, 두 명 뛰었고 비디까지 합류.
아니 그래서
켈린전 더블 킬. 천고 일로 와.
아,
네. 천고를 살려. 와. 하나 둘 셋.
포탑 프리 딜.
세 명 전사.
자,
전원 생존.
일단
네.
비디디의 그런 모습을 보여주면 되는 거예요.
우리는 LCK 살아남는다.
오전 전승으로 2대0, 3대0
예.
엄티킹.
압승으로 LCK로 생활하겠다.
그리고 어차피 KT는 썸머의 KT입니다.
그렇죠.
살아만 있으면 롤드컵 사정권에 있을 수 있어요.
우리가 생활한다.
펄쩍펄쩍 펄쩍펄쩍 다 주.
LCK. LCK 방심하지 마라. 우리가 돌아간다.
네.
기다려라.
자, 어디까지?
네.
여기서 청고드려. 자, 그리고 린다랑은 내가 상대한다. 스맵! 건드리지 마! 1대1로 하자! 건드리지 마! 예! 물로 가네! 네. 으아, 쫓아가서!
웨이크!
오, 살았어요.
와.
아, 죽었네, 죽었네요.
오, 예. 그래, 레이저.
하지만 넥서스 깨면서 제제!
최재.
이번엔 역시 이거 골드표 보면 아주 그냥 순조롭네요.
그냥 딱 bottom이 제일 차이가 많이 났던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